어느 지역이 더 유리할까요? 어, 어느 지역에서 공부를 해야 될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백구십을 고려하고 있다? 그러면 저는 뭐 빅토리아나 뉴사우스웨일즈, 뭐 퀸즐랜드 다 괜찮을 건데 사구일을 고려하고 있다? 그러면 저는 절대 추천 안 할 것 같아요. 그럼 이걸 언제 하냐? 졸업생 비자 들어가고 한다? 그건 이미 늦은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SOL유학이민의 김남호 이민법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기본적인 비자 컨텐츠 이런 게 아니고요. 최근 들어서 이제 많이 질문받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 어, 호주 영주권 정말 이제 어려워졌냐라는 부분을 가지고 어떤 비특정 비자를 가지고 제 의견을 조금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비자로 좀 상황이 안 좋아지기 전까지 매년 한두 번 정도 한국에 가서 이민 세미나도 하고요. 이민 박람회도 참여하고 고용노동부, 산업인력공단, 코트라가 주관하는 뭐 취업, 비자 관련 어, 세미나의 호주 초청 강사로도 제가 활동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활동들을 하다 보면 어, 최근 들어서 그리고 최근에 한국에서 문의 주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저한테 여쭤보는 게 어, 정말 호주는 어, 이제 더 이상 이민을 가기에 혹은 이제 학업을 통해서 영주권을 따기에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경력을 통해서 영주권을 따기에는 정말 이제는 어려워졌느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뭐 이게 쉽다, 그 다음에 뭐 예전이랑 비교해서 영주권을 빨리 딸 수 있다, 뭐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아직도 이제 플래닝을 좀 잘해서 준비를 하신다면 여전히 호주로 이제 한번 영주권이라는 이민을 도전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어, 여지가 많이 남아있지 않냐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주 이민이 어렵다고 그리고 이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영주권을 바로 획득하기 위한 그런 옵션만 고려하기 때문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천십팔 년부터 호주 이민 정책이 상당히 많은 변화를 겪고 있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호주의 인구 저밀도 지역, 즉 regional area를 통한 그 임시 비자를 먼저 발급하고 그 임시 비자를 받아서 일정 기간 동안 그 지역에서 거주 및 일을 하셨을 경우에 영주 비자로 전환이 되는 그런 이민 비자들이 많이 나왔고, 그걸 통해서 호주도 사실은 경제를 조금 회복하고 시드니나 멜번 지역으로 편향되어 있는 그런 인구 밀집을 조금 분산시키려고 하는, 어, 상황입니다. 이런 흐름을 잘 이해를 하신다면, 그리고 이런 흐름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이민을 조금 준비하신다면 아직은 호주가, 어, 이민을 하기에는 그렇게, 어, 불가능한 국가는 아니다. 그래도 뭐 쉽진 않지만 그래도 어렵지도 않고 조금 잘 해보면 충분히 가능한 국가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 사구일 비자라는 어, 비자가 있다라는 거 한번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백구십 비자, 백팔십구 비자, 즉 독립기술이민, 그 다음에 주정부 후원을 받아서 바로 영주 비자를 받을 수 있는 이 두 비자는 사실은 점점점 경쟁도 치열해지고 어, invitation, 그리고 영주권 초청장을 받는 점수도 너무나 이미 높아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비자들을 어, 받을 수 없나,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제 개인적인 어, 의견으로는 앞으로 향후 한 오 년 정도는 특정 직업군에서 조금 많이 발급될 확률이 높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어, 백팔십구 비자는 여전히 뭐 무한 경쟁 체제 속에서 점수가 높아졌기 때문에 실제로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어, 비자가 이제는 더 이상 아닌 것 같고요. 백구십 같은 경우에는 각 주정부에서 정말로 원하는 인력에게 초청장을 주고 그 초청장을 통해서 영주 비자를 바로 신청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지금 뭐 팬데믹이 터진 상황에서 각 주정부가 정말로 필요로 하는 인력은 과연 무엇일까? 실제로 뭐 작년부터 많이 제가 영주권을 도와드렸지만 특정 직업군에 조금 많이 몰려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헬스케어라든지 아이티 이런 쪽의 직업군에 조금 많이 영주 비자가 발급이 되었고요. 주정부 후원을 통해. 그 외에 다른 이제 특히 vocational 직업군 있죠. 뭐 요리라든지 자동차 정비라든지 뭐 목수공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는 주정부 후원 비자가 참 많이 아직 발급이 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학업을 하고 그 학업을 바탕으로 영주권을 접근할 때 그 영주권을 줄 수 있는 비자에 내가 학업한 그리고 내가 일할 그런 직업군이 조금은 유리하게 작용을 할 것 같으면 여전히 영주권 포커스로 여러분들이 이민 플랜을 세우셔도 돼요. 그러니까 바로 영주권을 신청하는 포커스로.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면 지금부터 조금은 지방 지역으로 이주를 할 계획을 세우시고요. 그 지방 지역에서 가능한 비자 옵션을 바탕으로 영주 비자를 조금은 오래 걸리더라도 지방 임시 비자를 통해서 영주 비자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루트의 계획을 세우시는 게 본인에게 조금은 더 현실적인 이민 계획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내가 nursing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어 영주권 더 이상 힘드니까 지방지역으로 가서 일하시면서 지방지역과 관련된 비자를 받아서 영주권으로 전환하세요라고 말씀 못해요. 왜냐하면 간호라든지 아이티 같은 경우에는 향후 오 년 동안도 호주 정부에서 줄기차게 영주권 invitation을 발급할 확률이 아주 큰 직업군이에요. 그런 직업군 같은 경우에 여전히 영어 점수라든지 본인이 올릴 수 있는 점수를 조금 더 잘 쌓아서 어, 바로 영주 비자로 신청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보시는 거 저는 충분히 가능하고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요리를 공부하고 있다, 자동차 정비를 공부하고 있다, 어, 바로 영주권으로 갈 수 없는 마케팅 관련된 직업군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지방 지역으로 가서 그 지방 지역에서 필요한 인력인 걸 바탕으로 해서 지방 임시 비자로 있다가 영주 비자로 가는 그런, 어, 비자, 즉 사구일 비자를 통해서 영주 비자를 획득하는 그런 방법을 반드시 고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실제적으로 많은 분들이 여쭤보세요. 어, 그러면 저는, 어, 요리를 공부하고 있어요. 저는 혹은 요리를 공부할 거예요. 어느 지역이 더 유리할까요? 어, 어느 지역에서 공부를 해야 될까요? 막 이런 것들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저는 뭐 우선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처음에 본인이 공부할 지역에 대한 선택은 조금은 더 폭넓고 자유롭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특정, 어, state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뭐 뉴사우스웨일즈라든지 타스메니아라든지 뭐, 어, 뭐 캔버라, 뭐 특정 이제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에서 학업을 마치신 분들한테 사구일 비자로 전환할 수 있는 nomination에 대한 베네핏을 제공을 해요. 그런데 여전히 많은 주에서, 어, 그렇게 공부를 안 하더라도, 어, 충분히 학업 후에 졸업생 기간 동안에 충분히 그 저밀도 지역으로 가서 뭐 특정 경력을 쌓고 난 뒤에 그 지역에서 nomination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에 학업을 반드시 내가 어떤 특정 지역 가서 해라 라고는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어, 부담스럽고요. 대신 뭐 본인이 학업을 하면서도 계속해서 본인한테 유리한 지방 지역을 찾는 노력을 들이, 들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지방 지역이 괜찮다라고 판단을 하면 졸업 직전에는 그 지방 지역으로 계속 job apply를 하셔서 그 지역에서 반드시 일을 시작하고 졸업생 비자 기간 동안에 기술 심사라든지 뭐 필요한 경력을 채우셔서 그 지방 지역 nomination을 바탕으로 사구일 비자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계획을 반드시 세우셔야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뉴사우스웨일즈, 타스메니아, 뭐 캔버라 이 지역들이 그 지역에서 학업을 마치신 분들의 베네핏을 제공하지만 여전히 우선순위는 그 지역에서 살면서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어요. 뉴사우스웨일즈에서도 저는 그 사구일 비자 nomination invitation을 이틀 전에 받았는데요. 그분께서도 학업을 실제로 그 지방 지역에서 하신 건 아니에요. 그런데 졸업생 비자 신청할 때쯤에 저랑 이 플랜을 미리 짰고요. 바로 이주를 하셔서 그 지역에서 일을 하시면서 거주를 하셨고요. 일 년 지-, 지나면서, 어, 기술심사 마치고 바로, 어, 요번에 오픈했을 때 넣었는데 뭐 이, 삼 일 만에 nomination invitation을 받았죠.
이제 그런 것만 봐도 충분히 지방 지역에서 일을 학업 후에 이동을 하셔서 일을 하신다고 하셔도 충분히 기회는 있다. 그리고 그분 같은 경우에는 점수가 오히려 그 사구일 비자 플러스 십오 점을 받아서 칠십 점이 된 케이스예요. 그, 그 말은, 어, 오리지널 점수가 오십오 점이에요. 상대적으로 낮은 점수인데도 어, invitation을 이틀 만에 받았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을 고려했었을 때 여러분들이 사구일 비자에 대한 부담감 이런 것들을 조금 편하게 생각을 하셔도 되지 않나. 그런데 이분이 만약 백구십으로만, 어, 예를 들어서 뉴사우스웨일즈가 백구십의 셰프도 오픈되었기 때문에 백구십으로만 계속, 어, try를 했다면 아마 이분은 invitation 받기는 좀 힘들지 않았을까, 어, 라는 생각이에요. 근데 내가 졸업생 비자에 삼 개월 남기고 어? 백구십에 안 될 것 같아. 지방지역으로 이동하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마 그 졸업생 비자 안에 뭐 준비조차, 어, 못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학생처럼 졸업 학업이 끝난 시점에는 반드시 좀 계획을 해서 이주를 하시는 그런 방법을 좀 반드시 클리어하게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그러면 법무사님, 오케이, 나 공부는 아무 때나 할게요. 그러면 제가 어, 어느 지역으로 이동해서 잡을 구하는 게 제일 유리할까요? 라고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거든요. 근데 사실 거기에서 제가 또 특별히 이 지역으로 가세요 답은 없어요. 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주위에 보니까 간호 공부하는 친구들이 다 빅토리아로 넘어가요. 빅토리아로 넘어가는데 저는 시드니에 있어요. 저는 브리즈번에 있어요. 어, 괜찮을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백구십을 고려하고 있다? 그러면 저는 뭐 빅토리아나 뉴사우스웨일즈, 뭐 퀸즐랜드 다 괜찮을 건데 사구일을 고려하고 있다? 그러면 저는 빅토리아는 절대 추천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뭐 추천을 하는 부분에서 좀 근거를 두는 거는, 어, 여러분들 migration planning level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 이, 어, 정확한 수치를 통해서 조금, 어, 여러분들한테 가이드를 해요. 자, 저희가 링크를 통해 그 다음에 상단에 이 부분을 띄워드릴 건데요. 호주 정부는 매 회계 연도마다 어느 주에 몇 장의 쿼타를 할당을 할지가 다 이미 정해서 그거에 맞춰서 operating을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회계 연도의 migration planning level을 이렇게 위에 보시는 것처럼 보시면 현저히 빅토리아 같은 경우에는 사구일에 할당된 쿼터가 너무 작아요. 대신 백구십에 할당된 쿼터는 상당히 커요. 그런데 뉴사우스웨일즈 한번 보실까요? 뉴사우스웨일즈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에 할당된 쿼터도 엄청 크고요. 사구일에 할당된 쿼터도 엄청 커요. 사천 장 가까이 되죠, 각각. 그런데 퀸즐랜드나 그 외 주는 상당히, 어, 뉴사우스웨일즈에 비해는 좀 초라한 넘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이게 다 답일 수는 없겠지만 기본적으로 내가 사구일 비자를 좀 준비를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어, 영어 점수에 대해서 뭔가 한번 노려볼 뻔하다. 그러면 졸업 후에 저는 뭐 올 회계 분기 안에는 뉴사우스웨일즈가 가장 큰 사구일의 어, 수혜 지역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거에 맞춰서 여러 어, 고객들을 조금 이주를 음, 추천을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 이분들이 좋은 결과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 follow-up해서 도와드릴 건데요. 어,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데이터를 좀 정확하게 이해하고 보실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 친구들이 간호 공부했어요. 그래서 다 빅토리아 가요. 어, 저기는 state nomination 많이 줄 것 같아. 그래서 어, 나는 요리하고 있어요. 난 자동차 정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넘어가자. 어, 근데 백구십은 좀 어려울 것 같으니까 빅토리아에서 사구일 하자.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비자가 받을 확률이, nomination을 받을 확률이 정말 낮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년에, 총 일 년에 빅토리아에서 제공하는 어, 사구일 nomination이 오백 장이에요. 그 오백 명 안에 내가 들 수 있을까요? 모든 직업군 통틀어서 오백 명이에요. 이제 그거는 아마 거의 뭐 일팔구 통해서 영주비자 받는 그런 정도의, 그보다 더 어려운 상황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뭐 어떤 공부를 하는지 이런 것들도 좀 많이 중요를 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 뉴사우스웨일즈로 만약에 가, 가요. 근데 과연 뉴사우스웨일즈에 내가 학업을 하고 일할 그런 직업군이 메리트가 있는지를 좀 판단도 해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사구일 뉴사우스웨일즈 금방 제 말 듣고 어, 사구일이 되게 오픈되었다. 그럼 뉴사우스웨일즈로 가자. 근데 나는 사구일 비자를 신청한 직업군이 마케팅 specialist예요. 그러면 어, 과연 뉴사우스웨일즈 저밀도 지역에 마케팅 specialist가 occupation으로 들어있는 지역에 마케팅 specialist job을 받을 수 있을까? 그거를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알기로는 모든 사구일 비자 관련된 지역이 마케팅 specialist에 대한 nomination을 제공하지 않아요. 그러면 각 지역별로 마케팅 specialist를 제공하는 지역을 찾으셔야 돼요. 어, 스트림별로. 근데 그 지역에 본인들이 리서치를 해서 어, 과연 마케팅 관련된 직업을 내가 그 저밀도 지역에서 찾을 수 있을까? 상당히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런데 만약 내가 vocational 직업군이에요. 뭐 셰프라든지 어, 자동차 정비라든지 뭐 그런 곳은 뭐 사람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도 식당이라든지 레스토랑이라든지 정비업소 같은 경우에는 있을 확률이 상당히 많이 높겠죠. 어, 거기에 계속 인력도 필요할 거고 이제 그런 쪽으로 접근을 하신다면 그 지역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만 마케팅 specialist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이 정말 어, 비자적으로 오픈은 되어 있지만 현실적으로 내가 어, 경력을 쌓아서 진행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고려해야 될 거는 뭐 백구십으로 사구일을 할 수 있는 학업 그 직업군을 내가 가지고 있느냐 첫 번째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어 그러면 내가 사구일로 하겠어. 그러면 어느 지역이 내한테 좀 메리트가 있을까? 어느 지역이 쿼타가 클까? 어, 그 다음에 이 지역의 state nomination, 주정부 후원의 요건에 내가 학업한 게 도움이 될까? 이 지역에 살고 있는 게 도움이 될까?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셔야겠죠. 그런 것도 다 안 된다. 그럼 이주를 고려하셔야 되고, 그 이주를 고려하실 때 내 직업군이 과연 그 지역에 어, 상당히 많은 job opportunity가 있는지 요거까지 고려를 조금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언제 하냐? 졸업생 비자 들어가고 한다? 그건 이미 늦은 거예요.
학업을 하시면서 계속된 전문가들이랑 상담도 하시고요. 그 지역을 한번 가보시기도 하시고요. 뭐 이런 통해서 그 지역에 대해서 이력서도 넣어보고요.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가 있다면 학업이 끝나는 시점에 바로 이동을 하셔서 계속해서 기술심사라든지 경력을 그 지역에서 쌓아 나가신다면 저는 올 회계분기 안에 반드시 어, 어, 뉴사우스웨일즈 사구일 관련된 거는 좀 많이 기회가 있지 않나. 그 다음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예요. 어, 다른 지역도 조금, 어, 괜찮지 않나라고 이제 생각이 돼요. 자, 제가 사구일 비자에 대해서 초점을 들여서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실제적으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영주권 정말 어려워졌나, 그 다음에 어, 지금 어떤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영주권이 이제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서 돌아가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에 대한 답을 조금은 드리고 싶어서 제가, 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즉, 어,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아직 호주 영주권 해볼 만하다. 그런데 바로 영주권으로 갈 수 있는 특정 직업군이 아니라면 조금은 한번 사구일이라는, 어, 지방지역 비자, 그 다음에 뭐 사구사 티에스에스라는 그런, 어, 고용주 후원 비자 같은 것들도 좀 다양하게 비자 옵션을 잡고 준비를 해서 임시 비자를 먼저 받고 난 뒤에 결국 영주 비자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옮겨갈 수 있는 그런, 어, 선택을 하시는 게, 그 다음에 준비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괜찮고, 그렇다면 그런 방법을 통해서는 결과적으로 최종 목표인 영주권, 그 다음에 이민은 충분히 아직까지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어, 너무나 부정적으로, 그 다음에 아예 try조차 안 해보시고, 그 다음에 하시다가 힘들어서 돌아갈 계획을 하고 계신다면 조금은 한번 더, 어, 마음을 가다듬고, 그 다음에 좀 많은 리서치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다시 한번, 어, 이민 계획을 좀 세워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저희 이 영상 이제 마칠 거고요. 대신 뭐 사구일 비자라든지 지방지역 비자 관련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어, 채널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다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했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저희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반드시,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